안녕하세요. 오늘은 햄스터 소개를 다시 한번 할 건데 햄스터 토리밖에 없어요, 지금. 잠시만요. 여기 있어주세요. 이게 안 열려서. 얘를 해야겠다. 이거 봐봐. 토리. 네, 토리. 엄마야, 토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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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토리예요. 네, 토리입니다. 얘는 토리입니다. 토리 보이세요? 왜 이리 빠르냐? 예? 여기서부터 달리기 시작! 더, 더, 더. 어디 가세요? 달리기 시작하자니까. 안 치워요. 어디가? 뭐해, 거기서? 어디로 가요, 가요. 아이고, 죄송해요. 또 여기 들어간다. 응? 싫어? 뭐하니, 거기서? 죄송해요. 햄스터 소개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햄스터가 계속 도망다녀. 똥 쌌냐? 진짜 똥이 똥 쌌어. 엄마 똥 치워야 돼. 엄마? 이상한데? 이런 주인 만나서 좋겠다 너. 햄스터가 화면 보고 갔대요. 치우고 햄스터! 햄스터 어디 도망가? 제발 나오렴. 햄스터. 토리는 암컷이었대요. 이렇게 팔을 쭉 벌려주면 내려오고 싶나봐요. 어디 있어요? 오도도? 다시 팔에 있는데 올라와 봐. 와봐. 어구어구어구 어구어구. 너무 귀엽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토리는 되게 좋은 애예요. 토리는 꽤 좋아요. 아니요, 엄마. 네, 토리를 여기까지만 소개하도록 할게요. 안녕. 토리야, 안녕해. 뽀뽀. 했어.